한 심리학자가 들어 올렸다. 뭐를? 한 잔의 물을. 뭐 하는 동안에 들어 올렸냐면 가르치는 동안에. 무엇을? 스트레스 관리 원리, 스트레스 관리 원칙을 가르치는 동안에. 누구에게? 그녀의 학생들에게. 그리고 물었다. 그들에게 물었다. 얼마나 무겁습니까? 이 물잔이. 어떤 물잔? 내가 들고 있는 이 물잔이 얼마나 무겁습니까? 학생들은 외쳤다. 다양한 답을 외쳤다. 교수가 학생들한테 물잔을 하나 든 상태에서 내가 들고 있는 이 물잔이 얼마나 무거운지를 물었더니 다양한 답변이 나왔다는 상황이야. 근데 이 교수는 그냥 물잔을 들어올리면서 다른 말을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어떤 말을 하고 싶다? 스트레스 관리 원칙을 가르쳐 주면서 이 이야기를 했다. 그럼 이 물잔을 드는 행위와 스트레스 관리 원칙을 같이 연합해서 설명하겠다는 뜻이다. 맞지? 교수는 대답했다. 절대 무게. 뭐의 절대 무게? 이 잔의 절대 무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matter는 문제라는 명사도 되지만 조동사 뒤 여기서 원래 동사라 쓰였다는 거지. 중요하다는 뜻으로 쓰이네. 여기서는 문제란 뜻이 아니다. 그자? 이 물잔의 절대 무게는 중요하지 않다. 그럼 뭐가 중요한데요? 중요한 걸 이제 얘기해 주겠네. 그것은 달려 있습니다. 어디에요? 얼마나 오래 내가 그것을 들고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 초점을 두겠다. 얼마나 오래 들고 있느냐. 만약에 내가 그것을 잠깐 든다면 그것은 꽤 가볍죠. 잠깐 들면 가벼워.
하지만 만약에 내가 그걸 a day straight, 하루 종일 동안 들고 있다면 그것은 야기시킬 것입니다. 심각한 고통을 내 팔에. 콤마 찍히고 ing니까 뭐뭐 하면서. force는 목적으로 하여금 to부정사 하게끔 약간 강압하는 느낌 있죠. 나로 하여금 떨어뜨리게 하면서. 뭐를 떨어뜨리게 하면서? 바닥으로. 이때 to는 전치사지. 이쪽으로, 바닥 쪽으로 눈을 바라봐야 됩니다. 바닥으로 잔을 떨어뜨리게 하면서 극심한 고통을 야기시킬 거예요. 하루 종일 들면 고통을 야기시키면서 잔을 drop 시킬 거야. 자, 첫 번째 문장을 잊지 않고 뒷문장으로 계속 이어가 주는데 우린 지금 물잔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야. 스트레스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거라는 생각을 해야 되겠지. 그럼 요걸 그대로 스트레스에 연관시킬 수 있겠네요. 아이들이 이걸 보면서도 아, 뭐 물이 무겁네, 물이 가볍네 이 이야기를 하길 바라는 게 아니잖아. 스트레스를 잠깐 들고 있으면 별거 아닌데 스트레스를 하루 종일 들고 있으면 고통이 야기된다. 그런 말을 하고 싶은 거잖아. 그치? 연결시켰으면 주제가 나오는 겁니다. 각각의 경우에서 그 물잔의 무게는 같아요. 물잔의 무게는 다르지 않아. 하지만 뭐가 다르다? 요거 얘기해 줄 거 아니야. 내가 그것을 오래 들고 있으면 들고 있을수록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그것은 나에게 느껴지는데 더 무겁게 느껴질 거야. 더 비교급. 더 오래 들고 있으면 들고 있을수록 더 무겁게 느껴질 겁니다. 학급 친구들이, 그러니까 그 수업을 듣는 사람들이 nodded their head, 그들의 머리를 끄덕였고요. 어떤 의미로 끄덕였어요? 동의의 의미로. 그녀는 계속했습니다. 삶에서 너의 스트레스는 이제 이렇게 물잔 이야기를 해, 어디에 뭐 때문에 했단 이야기를 해주는 거지? 맞지? 오케이. 자, 안 보이니까 좀 지우자면. 자, 이 사람이 해주고 싶은 그럼 주제는 뭐야? 너의 삶에서 스트레스는 뭐 같다? 이 물잔과 같다. 스트레스와 물잔.
아까 전에 쌤이 연결시켰던 이 부분을 설명하는 거네. 만약에 네가 여전히 어제의 스트레스의 무게를 느끼고 있다면, 요러고 있다면 그것은 강한 사인이야, 표시야. 어떤 사인인데? 시간이라는 표시야. 어떤 시간? 그 물잔을 내려놓으라는 요렇게 할 시간이라는 사인이야. 됐죠? 자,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물잔을 내려놓으란 말은 여기서 스트레스를 내려놓으라는 말이네. 그치? 그래서 이 지문에서 정답은 스트레스를 내려놓아라. Let go of. 스트레스가 가게 내버려 둬라. 이렇게 되겠죠. 주요한 단어는 다 봤고 문법적인 부분 보자. Raise. Raise는 rise랑 비교해서 rise는 자동사인데 raise는 타동사다. Rise는 주체가 오르다 라는 자동사. 주어가 그냥 오르다. 즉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지. Raise는 어때? Raise는 타동사로 목적어를 가지지. 즉 수동이 된단 말이지. 언제? 목적 없을 때 수동태로 바뀌어줄 수 있겠지. 그 다음 teaching. While 뒤에 teaching은 뭐야? 자, 이건 뭡니까? 접속사죠, 그죠? 접속사 뒤에 ing 쓰였다는 건 여기에 주어랑 비동사가 생략됐다는 얘기다. 자, 이거 분사로 치면 동사에 항상 우리가 멈춰가지고 생각하라고 했지. 동사에 멈춤. 자, 멈췄다. 왜 ing인데요? 일단 타동사고요. 가르치다. 타동사 뒤쪽에 목적어가 나왔어요. 목적어 나오고 이 목적어는 누구누구에게 뭔가를 가르쳐 주다라는 사형식 동사인데 사형식 동사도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지. 어떨 때? 직접 목적어 바로 왔을 때. 간접 목적어 어디 있는데? 여기 있네. 간접 목적어는 뒤로 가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되지. 즉 완전한 문장이네. 뒤쪽에 목적어를 가지고 있으니까 ing가 맞다.
Raised. 자, 그 다음 teaching의 ing. Ed. 요거 ed는 pp 아닙니다. 요거는 과거 동사예요. 과거 동사가 뭔데? I loved you. 무엇 무엇을 올렸다라는 과거 동사 말이야. 뒤에 목적어 나와 있다 지금. 요거 목적어다. 주어, 동사, 목적어 순으로 된 문장입니다. 자, 그 다음 전치사 to. For 들어가거나 of 들어가는 건 우리가 외우고 있죠. 그죠? 그 다음 and 나오면 and를 기준으로 어떻게 해줘라? 뒤에 ed면 앞에 ed를 빨리 찾아서 이거 두 번째 형제잖아. 그지? 둘째. 첫째 어딨어? 그렇지. 앞에 ed 빨리 찾아가자. 어딨노? 여기 있네. 첫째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psychology professor raised, psychology professor asked 이렇게 되는 거지. 두 가지 형태 똑같아야 되고. How heavy is this glass of water 할 때 how heavy 여기 요 아이가 주격 보어지. 주격 보어. This glass of water is heavy 할 때 그 heavy입니다. 그래서 heavily 들어가면 안 된다. 맞지? Heavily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뭐야? 여기 명사, 대명사 뭐 생략됐어? 여기 중간에 관계대명사 that 생략. Students shouted out various answers. Blind. Doesn't matter. 오케이. 동사에 항상 멈춤. 왜 doesn't지? 왜 don't 아니지? 단수죠, 단수. 단수 동사 쓰여진다. It depends on. 왜 depends야? 오케이, it 때문이지. 그 다음 depend는 depend on까지 써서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에란 전치사 on 쓰고. How long I hold it. 얼마나 오랫동안 내가 그걸 잡고 있나. 여기 long 부사적으로 쓰였지, 그지? If I hold it for a moment. For 숫자 시간에는 for 쓴다. During 숫자 기간에는 during 쓰지 않는다. It is light. 비동사 뒤쪽에 주격 보어 자리네. Lightly 아니고 light 형용사 써야 되겠지. 자, 문장의 중간에 어쨌든 but이 들어갔으니까 우리 접속사들은 다 눈여겨보자. 그것을 짧게 들고 있다면 그건 가볍다. 근데 오래 들고 있으면 반대적인 의미네. 그래서 but이 들어가는 게 맞고.
요거는 하루라는 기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for 들어갔고 it will cause, cause 야기시키다 타동사로 쓰이는 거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콤마 찍히고 ing. 자, 동사의 멈춤. 여기 왜 ing야? Force는 타동사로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 to 부정사를 가진 I, 요것도 중요하고 목적어를 가지고 있으니까 당연히 ing. 동사 자리 아니니까요. being 아니고 그냥 ing가 되겠지. To 부정사까지 확인해 주시고 each는 단수 취급, 그래서 s 없는 거 확인. 자, 이제 동사의 멈춤. 이렇게 wait가 단수니까 단수 동사 쓰는 거고. But the longer I hold it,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뒤쪽에 쌍으로 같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지나가야 된다. 이때 heavy 뭐 때문에 나왔어? it 주어 feel 이형식 동사 뒤쪽에 heavy 뭘로 들어가야 된다? 주격 보어 형용사로 들어가야 되지. 그래서 heavier. The class nodded, shouted your stress. 자, 여기 동사의 멈춤 왜 are이야? stresses가 복수니까 복수 동사 나왔네. 그 다음 요건 뭐 오케이, feel the weight of stress. Strong sign. 오케이, that. 이 that은 뭐지? 앞에 선행사가 있는데 명사, 즉 명사가 내 눈에 보이는데 뒷문장이 어떠니? 주어, 비동사, 뭐 보어도 되는데 이 주어가 또 뭐다? 가주어 진주어. 어, 아니네. 뭐뭐 할 시간이다. to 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으로 앞에 잘 꾸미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할 시간? 잔을 내려놓을 시간. 이렇게 앞쪽에 꾸미는 it's time to 동사 원형에서 뭐뭐 할 시간이다. 이렇게 쓰이는 비인칭 주어고요. 자, put the glass down은 이렇게 쓸 수도 있지. 뭐 put down the glass 써도 되죠. 근데 만약에 glass가 대명사라면 반드시 put 대명사 it down 이렇게 써야 되지만 the glass는 대명사 아닙니다. 그래서 put down the glass도 되고 put the glass down도 된다. 내려놓다, 무엇 무엇을 내려놓다 할 때. 내용은 쌤이 아까 설명했는 것처럼 물잔을 드는 거 얼마나 오래 드느냐, 물잔을 드는 문제와 스트레스를 직접적으로 연결시켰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연결시킨, 물잔에 연결시킨 그런 부분들이 모두 다 연결될 수 있다. 그냥 단순히 물잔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스트레스를 설명하는 거다. 그렇게 다 연결시키면 되겠어요.